자, 이렇게 다 만들었죠. 만들면 따봉 붙어 있는 게 있어요. 따봉 붙은 거는 추가 포인트로 25포인트를 획득하거든요. 그럼 내일 되면 요 두 개 말고 다른 두 개가 뜰 거예요. 그래서 따봉 뜬 것만 제출을 해주시면, 풀 내가 제출해 주시면 요렇게 랭크를 받고 올릴 수가 있다는 거. 마지막 날 돼가지고 남은 건 다 제출해도 되는데 지금 있는 거는 요렇게 따봉만 날려주면 된다는 거. 자, 이게 보시면 또 내가 식재료 요청을 하시면 이렇게 선물을 받게 해가지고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또 선물을 줄 수가 있어. 선물을 줘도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. 저는 선물을 몇 분한테 좀 드렸거든요. 그렇게 해서 진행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시다 보면 이렇게 이제 아이템 이제 먹을 수 있죠. 영원한 전주곡 해가지고 뭐 굳이 두 번째 거 풀고 싶으면 7,500 주고 풀으셔도 되고, 자, 다섯 번째는 15,000짜리, 15,000짜리구나. 이거 풀어가지고 하셔도 된다는 거. 그러면 이 풀의 수정하고 아이템을 좀 먹을 수 있다는 거. 무과금은 앞에 거 그냥 기본 따리만 먹도록 하고, 요거 세 번째 천내영주 요거만 좀 진행을 잘 해가지고 나머지 마지막 포인트 이런 거는 무조건 먹어야 된다는 거. 다음 날에도 이거 다 나오거든요. 두 번째 날 야수처치, 세 번째 날 에픽 모지건으로 올린다는 거. 네 번째 날은 병사 훈련으로 올리고, 다섯 번째 마스터 레니스하고 장비 부품 다이아 소모, 6일날 야외에서 채집하는 거하고 전투력, 건설, 과학, 병사 훈련 정도, 7일차가 장비 평점, 건설 아이템 소모, 승급 아이템 소모, 뭐 요렇게 있으니까 요거만 해가지고 기본빵만 쭉 다 먹으면 괜찮다. 굳이 내가 뭐 이렇게 올라가고 싶어 1, 2등 하지 마세요. 뭐 해서 뭐 할 건데 이거.